프로파일러 수강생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영어강사 김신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상위권 전문가 과정에 대한 가이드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위권 수업은 현재 내 시간표상으로 보면 화요일, 목요일 오전 아홉 시 반에서 오후 한 시 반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어요. 됐죠? 그래서 보면 수업은 오전 아홉 시 반 그리고 오후 한 시 반까지 수업은 진행한다. 그리고 여기 특훈이라 그래서 세 시간 동안은 우리가 좀 더 강해지는 시간을 만들었어요. 보면 수업 끝나고 점심을 먹고 나서 특별 관리 시간이 있는데 이 시간에는 무엇을 진행할 것입니까? 레벨 이 단어를 암기하고 테스트하는 시간도 있을 것이고, 논리 레벨 사의 미션 수행하는 시간도 있을 것이고, 상위권 대학의 기출 분석, 동국대 이상의 대학교를 우리는 상위권 대학으로 규정하겠습니다. 그래서 삼월 달부터는 동국대부터 경희대, 성대, 한양대, 서강대 순차적으로 이런 식으로 상위권 대학 기출 분석을 진행할 것이다. 교재는 이런 교재로 진행할 거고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공부를 하다 보니까 기본기가 흔들립니다. 그러면 꼭 상위권만 하기보다는 정규반을 들으면서 상위권 하는 것들을 추천해 드립니다. 여기 시간표를 보면 정규반은 월, 수, 금, 오전 강의다 보니까 상위권 반이랑 같이 하게 되면 아, 내가 그냥 종합반 다니는 기분으로 이 클래스를 들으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경찰대까지 도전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화목 종일반의 느낌으로 생각을 해서 공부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화목은 영어에 완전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월, 수, 금은 개인이 자습을 한다던가 개인이 필요한 학습을 한다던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기본기가 흔들리면 정규반과 상위권을, 경찰대를 도전하고 싶으면 상위권과 경찰대를 병행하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권해드립니다. 되셨죠? 그래서 상위권 반은 삼월, 사월 동안에는 이 레벨 사에 집중을 할 거고요. 오월, 유월에는 레벨 오에 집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칠월부터는 급수 테스트 일 급에서 삼 급에 해당되는 모의고사를 진행할 거예요. 이 급수 테스트는 기출문제도 있겠지만 그 학교별 예상 문제로 구성이 되어져 있고, 그리고 여러분 점수대별로 어떤 대학에 어떤 학과를 진학할 수 있는지 점검할 수 있는 시험으로 구성되어져 있다. 되셨죠? 그래서 가볍게 일단 가이드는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일단 이거 나의 다짐이기는 한데 이 클래스는 상위권에 전문화되고 특화된 반인 만큼 강의 진짜 제대로 준비하고 제대로 미쳐서 여러분들을 만나도록 할 테니 여러분들도 역시 강의에 진짜 제대로 미치셨으면 좋겠고 상위권 올해 무조건 가야 되겠다 라고 뜨거운 마음, 지금의 이 뜨거운 마음 변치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이야기는 여기까지만 할 거고요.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궁금한 게 있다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친절하게 내가 답글로 답변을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우리는 현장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